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주말 잘 보냈습니까? 어, 저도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음, 예배 마치고 그 시애틀에 사는 딸내미 집에 가서 뭐 또 뭐 삼겹살하고 뭐 상추 쌈 해서 좀 먹기도 저녁도 먹고 왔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음, Para Ordnance에서 만든 천구백십일이 있는데요. 이거 저 처음 만져보거든요. 예전에 한 작년인가 이 년 전인가 그 Para Ordnance에서 만든 그 더블 스택이 있었거든요. 이건 싱글 스택이거든요. 사오구경 반자동 권총인데요. 아, 싱글 액션 권총인데 어, 요거 제목이 아마 에스에스피고 천구백십일 같아요. 이렇게 아마 요게 모델 이름 같아요. 에스에스피가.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Para Ordnance 돼 있고 아마 플로리다에 있는 회사가 수입을 판, 수입 판매하는 것 같아요. 여기 Made in Canada 돼 있거든요. 이건 캐나다산이에요. 자, 요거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전장이 팔 점 칠오 인치, 한 뼘 쭉 저한테 조금 한 뼘 정도 되는 셈이네요. 이십이 점 이 센티미터 되고 총열의 길이는 오 인치요. 그리고 십이 점 칠 센티미터. 그러니까 천구백십일 거진다 뭐 세기 때문에 제법 묵직하거든요. 삼십칠 점 육 온스, 그러니까 천백오십이 점 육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좀 제법 묵직하고요. 그립감도 좋은 편이고, 그리고 탄창에는 여기 사오공이 일곱 발 장전되거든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그 지금 또 레이저 그리, 레이저 그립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요 스위치가 있는데 아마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요. 스위치 한번 켜고 하면 레이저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여기 있는데 죽었어요. 죽은 것 같아. 레이저가 죽었어. 안 나와요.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받았을 땐 나왔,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배터리가 죽은 것 같아. 암만 해도 죽었어. 예. 그러니까 배터리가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 레이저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죽어버려 가지고 여기 스위치가 여기 있거든요. 이게 이제 중지로 여기 잡고 잡으면은 이제 바로 자동적으로 이거 눌려지거든요. 그러면은 레이저가 나오는 건데, 레이저가 있으면 아무래도 사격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이거, 이거 보고 겨냥할 필요 없고 그냥 레이저 보고 그냥 레이저가 가는 부분에 총알이 갈 테니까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많은 분들이 그 레드 도트을 달든지 레이저를 달든지 이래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사격할 때 편하니까 훨씬 더 낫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이거는 그 신품이 약 한 구백 달러에서 한 천 달러 가까이 팔리는데 중고품은 아마 한 오백 달러, 사백오십 달러, 오백 달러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명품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한 번도 사용해 본 적도 없고 그렇게 많이 자주 안 보이거든요. 이 Para에서 만든 거는 어떻게 되는 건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뭐 그런 대로 괜찮은 총이 있어 가지고 들어와서 저 이제 한번 소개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오늘은 Para Ordnance 캐나다산 천구백일십일 사오구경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